안녕하세요. 인사잡썰 미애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에이치알 담당자인 미애군이 했었던 최악의 실수 이 두 가지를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예. 뭐 에이치알 담당자로서 이런저런 실수 많이 했죠. 하지만 아, 진짜 이거는 내가 봐도 정말 너무했다 라고 하는 실수 딱 두 가지만 한번 제가 갖고 와봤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모든 급여의 기한이 반려가 됐었어요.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? 제가 에이치알 담당하고 한 일 년 정도 됐을 때예요. 완전 주니어죠. 이때 이 회사는 프랜차이즈 회사였어요. 그래서 제가 막 갖고 있는 매장이 스물한 개 정도 됐었는데 이 스물한 개에 대한 모든 급여가 다 반려가 됐습니다. 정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실수가 있었는데, 네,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리려고요. 이렇게 급여대장이 있습니다. 이 급여대장을 가지고 우리가 안에 내용물을, 여기 있는 안에 내용물을 뭐 근무 시간에 맞춰서 쫙쫙 다 채워 넣어야 되거든요. 이렇게 급여대장을 작업을 해야 될 때 이 전날에 제가 실연을 당했었어요. 하, 진짜 마음도 좀 울적하고 막 그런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급여날이 다가오니까 급여 계산을 했습니다. 근데 진짜 이렇게 X축, Y축을 볼 때 쭉쭉쭉 계산을 잘 했어요. 계산을 잘 하고 제가 딱 저희 팀장님께 기한을 올리는데, 저는 이게 실연을 당했는데도 와, 내가 이거 하나도 틀리지 않고 다 했어, 이러한 뿌듯한 마음에 진짜 딱 급여 결제를 드리고 저는 옥상을 올라가가지고 딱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하, 진짜 나는 정말 프로페셔널이야. 이렇게 시련이 있어도 정말 급여 하나, 하나도 안 틀리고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가 있지? 정말 대단하지 않나? 나는 진짜 인사가 천직인가 봐. 이러면서 정말 자아도취에 빠져가지고 막 있다가 딱 내려갔어요. 아, 팀장님이 결제하셨나? 해가지고 딱 결제 파일 받으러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팀장님이 저를 불러요. 딱 저한테 하는 말이,
대체 내가 널 어디까지 참아줘야 되는 거니?
어떻게 급여가 이렇게 어? X축 Y축 있으면 적어도 이렇게 쭉 보면 이거의 합계랑 어? 쭉 내렸을 때 전체의 합계가 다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러는 거예요. 그리고 맞죠? 했는데 <laughs> 진짜 하나같이 이렇게 맞은 게 있으면 이렇게 틀리는 것도 있고, 전체적으로 총합을 봤을 때 이렇게 지급액이 쭉 봤을 때 전체 합계랑 맞아야 되는데 진짜 어떻게 하나도 안 맞아요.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?
와, 그때 이때 느꼈어요. 아, 정말 이게 감정이 이렇게 들어가면 아, 이렇게 틀리는구나. 나는 정말 내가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고 제출을 했는데 어떻게 하나도 다 안 맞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 틀렸어요. 그때 내가 진짜 이거 보고 아, 정말 어렵다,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정말 자존감이 툭툭툭 떨어지는데 와, 내가 이걸 인사를 해야 되나? 할 정도로 예, 정말 나쁘부럽고 정말 다시는 예, 하고 싶지 않은 실수였어요. 예. 그랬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번째 실수는 그냥 급여 지급에 대한 실수였어요. 근데 이것도 정말 있을 수 없는 실수였어요. 이것도 제가 한 삼 년 차 됐을 때 실수한 건데 이 분이랑 이 분이랑 이름이 똑같아요. 근데 부서가 다르고, 이 상황에서 딱 봤을 때 기본값을 사원번호로 소팅을 하고 사원번호로 이렇게 쭉쭉쭉쭉쭉 지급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때 미쳤나 봐요. 그냥 이름으로 소팅을 해가지고 예, 지급을 한 거예요, 급여를. 그래서 이 두 사람의 급여가 요렇게 바뀌어버린 겁니다. 항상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급여 담당하는 사람들은 급여 지급한 날 전화 한 통만 와도 무섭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자, 이때도 다른 게 아니라 또 전화가 왔어요. 미애군 씨, 제 급여가 이상해요. 뭐지? 딱 확인해 봤더니 엄마, 진짜 이 둘의 급여가 바뀌었네. 이렇게 된 문제가 뭐가 있냐면, 그러면 이 사람이, 이 사람이 연봉이 얼마인지 다 알아 이제. 근데 이 사람도 이 사람의 급여를 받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얼마인지 알아. 그러면 서로 오씨 뭐야, 제가 저만큼 받네? 어? 이게 된다. 근데 또 그걸 둘째 치고 일단 잘못 나간 이 두 사람의 급여를 정상화를 시켜 드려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전화 받았으니까 오케이. 근데 이 사람은 전화를 안 해요. 왜냐? 돈을 더 많이 받았거든, 평소보다. 신기하게 돈을 적게 받으면 전화가 와요. 전화가 와가지고 어 급여 틀렸는데? 이래. 근데 급여를 많이 받아. 평소보다 급여를 더 많이 받아. 그러면 가만히 있어. 정말 신기해 이게. 돈, 평소보다 돈이 더 많이 들어왔다. 그러면 어? 나 돈 더 많이 들어왔어. 이렇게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렇지 않아요. 또 사람이 참. 아무튼 둘 다 급여로 잘못 나간 거 확인했고, 그래서 이 사람한테도 전화를 해가지고 전화 급여 잘못 나갔다. 음, 너 왜 연락 안 하냐 이런 말을 못하고 급여가 잘못 나갔다. 그러니까 다시 회사로 복귀, 다시 회사로 보내라 해가지고 둘 다 급여를 다시 받아가지고 다시 원래대로 네, 지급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정말 에이치알 담당자로서 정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에이치알에 대한 업무 여기 나오는 것처럼 정말 많아요. 저도 그 가운데서 지금 십 년 넘게 하면서 실수를 해, 하긴 했죠. 짜잘짜잘하게 하긴 했는데 이렇게 급여를 가지고 큰 실수를 한 건 정말 예, 이 두 가지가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랬습니다. 우리 또 이걸 보시는 또 급여를 희망하시는 분들 이거 잘 기억하시고요. 그리고 또 우리 이걸 보시는 급여 담당자 여러분 다 똑같이 실수해요. 한 번씩. 그렇죠? 네. 아무튼 저는 또 이랬고요. 또 여러분이 실수 있으면 여러분들의 실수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. 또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그럼 여러분 또 퇴근하세요. 실태.